구독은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네피셔 설명충 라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월드 프리미어 팩 2022에 수록된 신규 테마 리브로맨서 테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프리미어 팩 2022에 함께 수록된 신규 테마인 비트 트루퍼 테마에 대해서는 마스터 듀얼에서 먼저 등장을 한 관계로 이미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실 때 한국의 정식 발매 전이기 때문에 번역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해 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리브로맨서 테마 어떤 카드들이 있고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톱파보죠. 비트 트루퍼와 더불어 리브로맨서 테마는 TCG에서 선행 발매를 해서 OCG에서 번역 발매를 하는 TCG에서 제작된 테마로 TCG판 배틀 오브 카오스에서 수록된 신규 의식 테마입니다. 어무와 더불어 의식 테마들 중 유일하게 현역인 테마로 우선 몬스터 카드부터 알아보죠. 첫 번째 카드 리브로맨서 긱보이입니다. 패 의식 몬스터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 이 카드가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덱에서 리브로맨서 마법 카드 한 장을 서치하는 효과입니다. 패에 의식 몬스터가 있다면 특수 소환을 할 수 있으면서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마법 카드를 서치하는 효과까지 이 덱의 전개의 첫 스타트를 담당하는 카드입니다. 레벨 3의 사이킥족이기 때문에 긴급 텔레포트로도 소환이 가능해서 상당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리브로맨서 매지걸입니다. 앞에 카드와 같은 효과인 1번 효과는 넘어가고 상대 턴의 레벨의 합계가 의식 소환할 몬스터의 레벨 이상이 되도록 자신의 패 필드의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패에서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 한 장을 의식 소환하는 효과입니다.
엥, 이 카드랑 앞에 카드랑 일러스트가 너무 다른데요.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테마에서 이 카드가 가장 이질적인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상대 턴에 의식 소환했을 때 그나마 의미가 있는 의식 몬스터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최근에 이 테마에 대한 연구가 계속됨에 따라 쌍으로 투입이 줄어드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리브로맨서 파이어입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효과인 1번 효과는 넘어가고 이 카드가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덱에서 동명의 카드 이외에 리브로맨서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하는 효과입니다. 몬스터를 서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식 몬스터를 서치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 카드는 또 사이버스족이기 때문에 사이바넷 마이닝으로 서치가 가능해서 마찬가지로 꽤나 좋은 카드입니다. 다음 리브로맨서 에이전트입니다. 같은 효과인 1번 효과는 넘어가고 동명의 카드 이외에 자신 묘지의 리브로맨서 카드 한 장을 패해놓고 이 효과로 마법 함정 카드를 패에 넣었을 경우 추가로 자신의 패를 한 장 고르고 덱의 맨 아래로 되돌리는 효과입니다. 레벨이 6이지만 특수 소환 효과를 가지고 있고 salvage 효과도 나쁘지 않고 이 테마의 주력 카드인 필드 마법 카드나 함정 카드 등을 계속해서 salvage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카드도 나쁘지 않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의식 몬스터 카드입니다. 첫 번째 카드 리브로맨서 파이어 스타터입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사용하여 의식 소환한 이 카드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고 효과로 제외되지 않는 효과, 공격력 3000 미만의 이 카드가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상대가 카드 효과를 발동할 때마다 이 카드의 공격력 수비력을 200 올리는 효과입니다. 다음 리브로맨서 미스티걸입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사용하여 의식 소환한 이 카드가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의 의식 몬스터는 상대 몬스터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는 효과, 이 카드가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그 몬스터는 턴 종료 시까지 공격력이 0이 되고 효과는 무효화되는 효과입니다. 아까도 언급을 했듯 유일하게 리브로맨서 매직걸로 소환을 했을 때 의미가 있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리브로맨서 데스브로커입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사용하여 의식 소환한 이 카드는 직접 공격할 수 있는 효과, 자신 main phase의 덱에서 리브로맨서 함정 카드 한 장을 자신의 마법 함정존에 세트하는 효과, 이 카드가 상대에게 전투 데미지를 주었을 때 상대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주인의 덱으로 되돌리는 효과입니다. 직접 공격을 할 수 있으면서 공격을 할 때마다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는 이 테마에서 가장 유용한 에이스 몬스터로 이 테마로 덱을 구축한다면 유일하게 무조건 투입되는 카드입니다. 다음 리브로맨서 파이어버스트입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사용하여 의식 소환한 이 카드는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으며 상대에게 주는 전투 데미지는 배가 되는 효과, 이 카드는 한 번의 battle phase 중에 2회까지 몬스터에 공격할 수 있는 효과, 자신 또는 상대 몬스터의 공격 선언 시 자신 묘지에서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이 카드의 공격력을 200 올리는 효과입니다. 이 테마의 attacker 카드로 공격력을 올리는 것도 모자라서 두 번을 공격할 수 있는데 전투 데미지를 배로 주는 효과로 피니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마법카드입니다. 필드 마법카드 리브로맨서 라이징입니다. 이 카드의 발동 시의 효과 처리로 같은 이름의 카드가 자신 필드에 존재하지 않는 리브로맨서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하는 효과, 자신 main phase의 레벨의 합계가 의식 소환할 몬스터의 레벨 이상이 되도록 자신의 패 필드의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패에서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 한 장을 의식 소환하는 효과입니다. 이 테마의 주력 카드이자 이 테마로 덱을 구축한다면 3장이 필수로 들어가는 카드로 서치를 하는 효과에 더불어서 의식 소환을 할 수 있는 필드 마법 카드인데 무려 의식 소환이 명제학이 없습니다. 서치를 할 수 있는 방향이 많은 카드인 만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네요. 다음은 지속 마법 카드 리브로맨서 리얼라이즈입니다. 패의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보여준 몬스터의 레벨과 같은 레벨을 가지는 파이어 토큰을 자신 필드에 특수 소환하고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토큰이 자신 필드에 존재하는 한 자신은 리브로맨서 몬스터밖에 특수 소환할 수 없는 효과입니다. 의식 소재를 토큰으로 바로 만들어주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진 카드이지만 앞서서 봤던 대로 의식 소재를 가져올 방법이 많기 때문에 투입은 잘 되지 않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의식 마법 카드 리브로맨서 리라이징입니다. 레벨의 합계가 의식 소환할 몬스터의 레벨 이상이 되도록 자신의 패 필드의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패에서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를 의식 소환하고 이 효과로 필드의 리브로맨서 파이어 스타터를 사용해서 의식 소환한 리브로맨서 파이어버스트는 효과로는 파괴되지 않으며 효과로 제외되지 않는 효과입니다.
필드 마법 카드가 이미 의식 소환을 하고 있고 리브로맨서 파이어 스타터와 파이어 버스트의 투입이 많지 않아서 잘 쓰이지는 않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함정 카드 리브로맨서 인터페어입니다. 상대가 마법, 함정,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자신 필드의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 한 장을 패로 되돌리고 그 발동한 효과를 무효로 하고 그 후 자신의 패나 묘지에서 리브로맨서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효과입니다. 꽤 유용한 permission 카드이면서 묘지의 카드의 소생이나 패의 카드를 소환해서 특수 소환되었을 때의 서치까지 사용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연계가 될 수 있고, 이 카드로 소환하는 카드가 매지걸이라면 매지걸의 효과로 다시 의식 소환을 할 수 있겠네요. 다음 리브로맨서 어펙티드입니다. 자신 필드의 리브로맨서 몬스터 한 장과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자신 몬스터를 패로 되돌리고 상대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고 의식 몬스터 이외의 자신 몬스터를 대상으로 이 카드를 발동했을 경우 이 효과로 컨트롤을 얻은 몬스터는 end phase에 주인의 패로 되돌아가는 효과입니다. 취향에 따라 투입이 될 것 같은 카드로 상대의 몬스터를 사용할 수 있고 의식 몬스터로 굳이 발동을 하지 않더라도 상대의 패로 몬스터를 올릴 수 있는 괜찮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마지막 카드입니다. 지속 함정 카드 리브로맨서 프리벤트입니다. 자신 필드에 리브로맨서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상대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이 턴에 그 안면 표시 몬스터는 융합, 싱크로, 엑시즈, 링크 소환의 소재로 할 수 없는 효과. 자신, 상대의 end phase에 리브로맨서 의식 몬스터가 자신 필드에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효과입니다. 꽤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앞에 두 함정 카드들을 사용하면 이 카드가 필드에 남아있을 수 없게 되고 앞에 두 카드가 이 카드보다도 강력하기 때문에 굳이 이 카드까지 투입은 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월드 프리미어 팩 2022에 새롭게 등장한 리브로맨서 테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무와 함께 쓰이거나 디클레어러 디바이너, 사이버 엔젤 벤텐과 함께 쓰이는 등 유용한 의식 테마와 함께 쓰려는 연구가 계속되고 있고, 사이바넷 마이닝을 사용하는 점을 살려 참기와 사용을 하는 연구를 하는 등 여러 방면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테마이면서 현재 남아있는 의식 테마 중에 그나마 가장 강력하다는 생각이 드는 만큼 의식 테마를 좋아하시고 이런 일러스트를 선호하신다면 한 번쯤 구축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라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